안녕하세요. 박미경의 긴급지압 119 <laughs> 박미경 한의원 원장 박미경 한의사 인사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저한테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? 양 10마리, 9마리. 아, 어떡해. 내일 일찍 일어나야 되는데. 아, 자야 되는데 왜 이렇게 잠이 안 오지? 이럴 땐 여기를 누르세요. 잠이 안 올 때는 꾹꾹 바로 안면혈입니다. 안면혈은요, 편안할 안, 잠잘 면자를 써서 편하게 잘 수 있는 자리라는 뜻이에요. 여러분들이 귓볼을 뒤로 이렇게 딱 접어보면 어떤 동그랗게 튀어나온 뼈에 닿게 되거든요. 그 뼈에서 엄지손가락을 조금 더 안쪽으로 밀어 넣었을 때 움푹 들어간 자리, 거기가 바로 안면혈입니다. 뭐 머리를 누가 만져주면 아니면 귀 뒤쪽을 만져주면 잠이 솔솔 오잖아요. 그게 바로 안면혈 근처를 자극하기 때문인데요. 여러분들이 손으로 좀 자극하기 어려울 때에는 뭐 경추 베개라든지 부드러운 테니스공 같은 것을 목 뒤에 대고 안면혈 부위를 이렇게 부드럽게 마사지 해주시면 잠이 솔솔 오실 겁니다. 또 하나는요, 조해혈인데요. 조해혈은 바다를 비춘다라는 뜻을 갖고 있는데, 뭐 꿈의 바다, 호르몬의 바다, 뭐 이런 바다를 비추는 거예요. 그래서 특히 잠을 못 주무시는 분들이 중년 여성이 많잖아요. 그래서 갱년기 때 뭐 호르몬 불균형으로 잠이 오지 않을 때에는 발에 한번 가보세요. 그래서 발목 안쪽에 복숭아뼈 바로 밑에 움푹 들어간 조해혈을 지압해 주시면 됩니다. 그래서 역시 5초 눌렀다가 뗐다가 눌렀다가 뗐다가 부드럽게 만져주시면 또 잠을 솔솔 주무실 수 있을 거예요. 제가 알려드린 지압법은요, 간단하게 응급상황에 쓸 수 있는 방법이고요. 여러분들이 만약에 그 증상이 계속 지속되신다면 가까운 전문가를 찾아서 진단과 치료를 받으시기 바랍니다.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